안녕하세요. 네 번째 영상으로 찾아뵙는 RC다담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조종기가 너무 복잡해요. 그렇습니다. RC 조종기가 왠지 좀 어려워 보이죠? 하지만 모든 게 그렇듯이 알고 나면 어렵지 않다. 오늘도 저와 함께 하나씩 알아가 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나는 조종기가 없는데? 그쵸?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 RTF 헬기, 즉 Ready to Fly 헬기를 사면 조종기를 준다. 보통 헬기는 굉장히 비쌀 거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신데요. 물론 싸다고 할 수는 없지만 생각만큼 엄청난 가격은 아니다. 초보자용으로 제가 추천드렸던 XK K110이라는 6채널 헬기를 RTF 버전으로 사면 헬기는 물론 조종기, 배터리, 그리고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는 충전기까지 주는데 국내 온라인샵에서 15만원 정도에 살 수 있다. 물론 해외 직구로 사신다면 조금 더 싸겠고요. 그러니까 이미 K110 헬기를 주문하셨다면 곧 조종기를 갖게 되실 건데요. 도착하기 전에 오늘은 미리 예습을 좀 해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조종기는 Transmitter, 해석해보면 송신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전파를 보내주는 송신기가 있으면 이를 받아주는 수신기가 있어야 한다. 네, 리시버라고 하고요. 바로 수신기입니다. 이 둘을 보통 줄여서 TX, RX라고 쓰는데요. 그럼 RC, radio control 혹은 리모트 컨트롤, 전파를 이용해서 원격으로 조정하는 RC카나 드론, 비행기 혹은 헬기에는 모두 TX와 RX가 있다는 말이냐? 네, 모두 있고요. 송신기, 즉 조종기와 수신기는 프로토콜이라는 통신규약, 사람으로 치면 말을 통해서 서로 명령들을 주고받습니다. 그런데 사람도 지역에 따라서 쓰는 말이 다르죠? 한국 사람들은 한국말, 미국 사람들은 미국말. 마찬가지로 RC에서도 TX와 RX를 만든 회사나 모델에 따라서 말, 즉 프로토콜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서로 말이 통하는 조종기와 수신기를 가지고 있어야겠죠? 하지만 K110 헬기라면 송신 기능을 가지고 있는 조종기와 수신 기능을 가지고 있는 메인보드가 들어있는 헬기를 함께 주니까 걱정하실 것 없겠네요. 이제 아직까지 도착하지 않은 K110 조종기 대신 제가 가지고 있는 조종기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건 바로 요 레버들인데요. 양쪽에 한 개씩 딱 봐도 뭔가를 조정하기 위한 레버 같죠? 맞습니다. 움직여보면 위아래 좌우, 위아래 좌우 네 방향으로 움직이고요. 헬기를 조정한다면 이 레버 두 개의 각 방향에 따라서 헬기가 움직이는 방향이 정해집니다. 이건 다행스럽게도 헬기나 드론, 비행기 모두 마찬가지인데요. 영상을 통해서 작동 방법을 먼저 살펴볼까요?
자, 제 연습용 헬기가 나왔네요. 먼저 왼쪽 레버를 위로 밀면 헬기가 위로 뜹니다. 왼쪽 레버를 아래로 내리면 헬기가 아래로 내려오고요. 이걸 스로틀 키라고 합니다. 지금은 말이 좀 어려우시죠? 그런데 금세 익숙해지니까 너무 걱정 마시고요. 다음으로 왼쪽 레버를 왼쪽으로 밀면 헬기가 왼쪽으로 돌고 오른쪽 방향으로 밀면 헬기도 오른쪽 방향으로 돕니다. 이건 러더키라고 하고요. 이제 오른쪽 레버를 살펴볼까요? 오른쪽 레버를 오른쪽으로 밀면 헬기가 오른쪽으로 기울어지고 레버를 반대쪽인 왼쪽으로 밀면 헬기도 마찬가지로 왼쪽으로 기울어지는데요. 이건 에일러론 키. 마지막으로 오른쪽 레버를 뒤로 당기면 헬기도 뒤로 기울어지고 앞으로 밀면 헬기도 앞으로 기울어집니다. 이건 엘리베이터 키. 제가 제자리에 서서 그런데요. 헬기를 왼쪽, 오른쪽으로 기울이거나 앞뒤로 기울인다는 것은 헬기를 양옆이나 앞쪽 혹은 뒤쪽으로 가게 만들 수 있다는 말이 되는 거고요. 왼쪽 레버는 헬기를 뜨고 내리거나 제자리에서 돌 수 있도록 만듭니다. 자, 처음이라 조금 낯설고 어려우셨죠? 정리 한번 해볼까요? 왼쪽 레버 위아래는 스로틀, 헬기를 뜨고 내리게 한다. 왼쪽 레버 좌우는 러더, 헬기를 왼쪽 오른쪽으로 돌게 한다. 다음으로 오른쪽 레버 위아래는 엘리베이터, 헬기를 앞이나 뒤로 가게 하고 왼쪽 레버 좌우는 에일러론, 헬기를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가게 한다. 조금 정리되셨나요? 여기서 잠깐, 혹시나 조종기 관련해서 모드 1, 모드 2라는 말을 들어보신 분이 계실지도 모르겠는데요. 그건 약간의 역사적 배경이나 지역적인 차이가 있는 얘기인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스로틀 키를 왼쪽에 두었느냐 아니면 오른쪽에 두었느냐 그에 따라서 달라지는 건데요. 제가 앞에서 설명드렸던 방식이 바로 모드 2입니다. 그럼 좋고 나쁘고가 있느냐? 제 생각엔 그렇진 않은데요. 결국 익숙해지면 똑같다. 하지만 모드 2가 헬기나 드론, 비행의 움직임을 조정하는데 직관적이긴 합니다. 게다가 요즘 나오는 드론들이 거의 모두 모드 2의 조정 방식을 택하다 보니까 헬기와 드론을 모두 이질감 없이 날리려면 요즘 같아선 모드 2가 유리하겠다. 그리고 실제 헬기도 역시나 모드 2의 조정 방식을 따르니까 나중에 나는 진짜 헬기를 조정하고 말 거야 라는 분이시라면 지금부터 모드 2로 연습해 보시는 게 좋겠네요.
자, 마지막으로 조종기 채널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4채널 헬기와 6채널 헬기를 설명드렸죠. 4개의 명령으로 날리는 헬기가 4채널 헬기, 6개의 명령으로 날리는 헬기가 6채널 헬기다. 그럼 조종기는? 네? 눈치채셨다고요? 맞습니다. 6채널 헬기를 날리려고 하는데 내가 가진 조종기는 4채널짜리다. 그러면 6채널 헬기를 날릴 수가 없겠죠? 하지만 6채널짜리 조종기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 당연히 4채널 헬기도 날릴 수 있고 6채널 헬기도 날릴 수 있습니다. 그럼 8채널 조종기는요? 네, 제가 보여드렸던 요 조종기가 T8SG 8채널짜리 멀티 조종기인데요. 헬기를 날리기 위한 스로틀, 러더, 엘리베이터, 에일러론 4가지 명령에다가 6채널 헬기만의 특징인 피치를 조정하는 명령, 그리고 K110의 경우 자동 수평 유지 기능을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명령까지 총 6개의 명령을 다 보내고도 2가지 명령을 더 보낼 수 있다는 말이 되겠죠? 그럼 헬기에서 미사일을 발사하자고요? 아, 그럴까요? 그럼 요 toggle 키 하나를 정해서 요 키를 당기면 미사일이 슝 하고 발사되게 해볼까요? 자, 오늘은 이렇게 조종기가 너무 복잡해요, 좀 설명해 주세요 라는 주제를 가지고 K110의 조종기가 도착하기 전에 제가 가지고 있는 조종기로 조종기의 기능을 쓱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생각나시나요? 첫 번째, 조종기는 송신기, Transmitter, 즉 TX다. 당연히 수신기, 리시버가 있어야 하는데 보통 RX라고 쓰고 모든 RC 제품, RC카나 헬기 등등의 안에 들어있다. 두 번째, 조종기는 헬기나 드론, 비행기를 조정하는데 뜨고 내리는 건 조종기의 왼쪽 레버, 즉 스로틀 키를 밀거나 당기는 것이고 헬기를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돌리는 건 러더 키를 사용한다. 헬기가 떠 있을 때 앞으로 가거나 뒤로 가는 건 오른쪽 레버, 엘리베이터 키를 밀거나 당기고 헬기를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움직이게 하는 건 에일러론, 요 오른쪽 레버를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밀어주면 된다. 세 번째로 이렇게 키를 움직이는 방식을 모드 2라고 하는데 요즘 드론의 조종기가 대부분 모드 2 방식이라 이렇게 익숙해지시는 게 앞으로 유리하겠다. 마지막으로 6채널 헬기를 날리고자 하신다면 최소한 6채널 이상을 지원해주는 조종기를 가지고 있어야 한다. 마지막으로 정리해봤는데요. 좀 알듯 말듯 그러시죠? 하지만 실제로 조종기가 도착해서 조종기를 딱 잡고 몇 번 연습해 보시면 금세 익숙해지실 거니까 너무 걱정 마시고요. 아, 제가 제 유튜브 채널에 미리 조종기 연습해 보시라고 키 조작 연습편을 올려놨거든요. 시간 나실 때 재미삼아 틈틈이 해보시면서 헬기랑 조종기가 도착하기 전에 스로틀, 러더, 엘리베이터, 에일러론과 친해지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RC 이야기의 RC다담이었고요. 역시나 오늘도 궁금한 게 있으시거나 그건 좀 이상하던데 라는 내용이 있으셨다면 아무 거리낌 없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래, 이 영상이 조금 도움이 됐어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역시 최대한 답변도 해드리고 남겨주신 댓글을 통해서 조금씩 더 배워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RC다담이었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